제가 키우는 거북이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거북이를 꼽으라면 바로 이 동헤르만 암컷인데요. 어, 이천십이 년 육지 거북이를 처음 입문했을 때부터 키웠던 아이예요. 어릴 때부터 아픈 곳 없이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줬어요. 지금은 일 킬로그램가 넘는 무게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예요. 더 이상 크지 않는 성체이면서 그동안 많은 수컷을 데리고 왔지만 결국 알은 낳지 않더라고요. 곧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입문자용 거북이 일 순위로 꼽히는 동헤르만 육지 거북이는 추위에, 어, 매우 강한 종이고요. 너무 어린 개체가 아니면 야외 사육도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엄청난 활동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분양가도 저렴해요. 육지거북이 키울 계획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 종 아주 강추드립니다. 정말 잘 먹죠? 참, 그리고 제가 키우는 거북이들 이름을 아직 못 지었어요. 어, 댓글로 의미 있는 이 아이 이름을 지어주시면, 어, 한 분을 선정해서 금정역 옆에, 어, 더주가 있거든요. 거기서 롯데리아 햄버거 세트 사드릴게요. 산책 나와서 잡초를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 사랑스러운 동헤르만 이야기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